자, 오늘의 인기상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인기상 카르페디엠 축하드립니다. 네, 앞에 보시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같이. 네, 고맙습니다. 잘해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인기상은요, 우리 남해읍 북변리 이장님이시죠? 박철영 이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인기상입니다. 아, 이 친구입니다. 김부혁 축하드립니다. 네, 키보드에 맞춰서, 건반에 맞춰서 아주 멋지게 노래를 잘 불러줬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우수상을 시상해 주실 분은요, 남해대학 총동창회장님이신 신희철님께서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네, 예쁘게 사진 하나 찍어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우수상입니다. 남해대학 후원 회장님이신 송한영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웠습니까? 네. 자, 뒤에 내 목소리 들립니까? 잘 안 들리는가 봐요. 엄청나게 많이 와서 작년에 한 팔천구백 명 왔는데 오늘 한 만 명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어, 남해대학에서 국민과 같이 하는 축제, 음악제를 두 번째 했습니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더 즐겁고 또 볼 수 있는 볼거리가 많은 그런 축제를 만들겠습니다. 남해대학이 저 전문대학에서는 우리나라 최고입니다. 다 알지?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남해대학에 대한 자긍심이 굉장하시네요. 자, 오늘 두 번째 우수상입니다. 아, 이 팀입니다. 참가번호 팔 번 이태화 김성훈 축하드립니다. 네, 앞에 보시고 사진 촬영할게요. 네, 가운데 쓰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최우수상 시상하기 전에 오늘 특별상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상은 우리 정유태 총학생회장께서 수고를 한 번 더 해주시겠습니다. 어, 이번 시상품은요, 자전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별상, 멀리서 왔습니다. 우리 아비가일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전달을 네, 네, 그냥 사진부터 찍으시죠. 네. 어, 우리 아비가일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특별상 받으셨는데 이 자전거 어떻게 집에 가져가실 건가요?
이거 타고 서울 가야죠.
아, 서울 간다고? 아, 진짜 타고 가야 돼요?
아니, 이게 사실 이제 상을 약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지만 제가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집이 워낙 멀다 보니까 버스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오늘 받은 특별상은 다른 분한테 양보를 하면 어떡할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다른 분한테. 그러면 어, 총학생회한테 이렇게 넘기시겠어요?
아, 제가 보니까 여기에 이제 대학생들도 많이 계시지만 주민들이 많다 보니까 어린아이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 친구들한테 주면 어떨까 하는데 어린이들 어디 있어요? 야! 니네 다 탔잖아! 아, 진짜. 아, 진짜 어린이가 어디 있을까?
뛰어가라, 뛰어가.
자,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어린이 저 있네.
불러도 될까요? 여기 앞에 있는 흰색, 흰 티에다가 그 주황색 입고 있는 옆에 친구.
자, 흰 티에 네, 주황색 네, 점퍼를 입고 있는 우리 친구. 네, 아, 이왕 선물 받았으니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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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 맞네. <laughs> 자, 자전거 받은 소감. 모르겠어요. 얼떨떨하죠?
야, 얘기 안 하면 다시 가져갈 거야.
어, 얘기 안 하면 다시 가져간대. 소감 한마디. 어떤 기분이에요?
기분이 좋아요.
여기까지. 네, 이 정도면 소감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전거 끌고 가시면 돼요. 어, 네, 너 혼자 가져가기 힘드니까 네, 우리 아이들 좀, 아니, 학생회에서 좀 도와주세요. 네. 오, 멋있다. 아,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우리 아비가일에게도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최우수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 시상은요, 우리 남해군 의회 전현옥 의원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물섬 가요제 보셨는데 어떠세요?
예, 먼저 예, 보물섬 가요제 심사위원으로 초대해 주신 우리 홍덕수 총장님을 비롯하여 여기 모든 그 관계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제가 본 관점으로서는 아, 모두에게 다 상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어, 또 여러 심사위원들이 공정하게 예, 누구 하나 빠짐없이 다 드리고 싶은 마음이니까 예, 또 이해를 해주시고 또 앞으로 또 남해 대학의 발전해가는 모습을 어, 우리가 또 국민으로서 또 의회에서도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또 발전해 나가는 방법들을 어, 행정과 의회가 어, 꼭 같이 해서 더 발전하는 우리 최고의 남해 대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지고 있을 때 어, 우리가 그 소중함을 잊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어, 남해에서는 어, 그래도 많은 보물들이 어, 있지만은 어, 특히 우리 남해대학이 어, 남해군의 사회, 경제, 문화, 예술 분야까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더욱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최우수상입니다. 아, 이 친구들이 받았군요. 오늘의 최우수상 참가번호 구 번 이시연 박정화. 네, 상부터 받으세요. 네, 네, 상, 상 받으세요. 네. 최우수상입니다. 네, 이십만 원권이 주어지고요. 박수 한번 나누시고, 네, 앞에 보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의원님 가운데 자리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어, 정말 올해 너무나도 멋진 노래 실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한 보물섬 가요제 참가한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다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차렷 인사. 네, 고맙습니다.